평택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첫째 주 평택 위클리 뉴스 이하경입니다. 평택시는 지난 8월 25일 평택시 미세먼지 저감 대책 보고회에 대한 후속 조치로 친환경 교통기반 확충을 위한 사업비 19억을 추가로 투자할 계획입니다. 평택시는 그동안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매연 저감장치 부착 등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41억을 지원했는데요. 앞으로도 친환경 교통기반 확충 사업과 친환경 보일러 교체 지원 사업 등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신규 사업을 적극적으로 발굴할 예정입니다. 미세먼지 걱정 없는 평택시를 기대하며 2주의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AI 사태가 가라앉기도 전에 살충제 계란 파동으로 계란 소비가 줄어들면서 양계업자들의 시름은 깊어지고 있는데요. 지난 8월 28일 산란계 사육 환경을 직접 확인하기 위해 농림축산식품부 김영록 장관이 평택시의 산란계 농장을 찾았습니다. 김영록 장관은 산란계 케이지 사육 환경과 계란 안전성 관리 현황을 듣는 한편 농장주와 함께 사육 환경 개선책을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영록 장관은 계란 닭고기 안전성 확보와 질병 예방을 위해 사육 및 생산 방식의 패러다임 전환과 유통 판매 단계별 안전관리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평택시는 매년 여름과 겨울마다 대학생들이 직접 시정 업무를 도우며 직장생활을 체험하는 대학생 인턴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평택시에선 지난 8월 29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대학생 인턴 간담회를 열어 학생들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이날 참여한 대학생 인턴은 지난 7월 3일부터 8월 29일까지 평택시청과 읍면동 사무소 그리고 유관기관에서 활약한 49명입니다. 대학생 인턴 간담회에 참여한 공재광 평택시장은 그간 인턴으로 활약해온 학생들의 노고를 치하하는 한편 내년 겨울방학에도 대학생 인턴 사업을 운영할 예정인 만큼 참여 학생 모두가 시정 홍보에 꾸준히 관심을 가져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탁월한 리더는 기업의 발전은 물론 국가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는데요. 2017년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어간 리더를 선발하는 2017 대한민국 경제리더 시상식이 지난 8월 31일 밀레니엄 서울 힐튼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중앙일보와 이코노미스트가 주최한 시상식에서 공재광 평택시장이 지역경제 활성화 분야의 리더로 선정됐는데요. 2017 대한민국 경제 리더로 선정된 수상자는 총 34명으로 윤리경영, 가치경영, 상생경영, 인재경영, 미래경영을 비롯한 총 12개 부분의 전문가가 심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지역경제 활성화 분야의 리더로 선정된 공재광 시장은 브레인시티 건설과 오성강변 뚝방길 르네상스 프로젝트 등 지역색을 갖춘 경제 활성화 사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평택이 낳은 해금산조와 피리의 명인 지영희 선생을 기리기 위한 행사가 지난 9월 1일과 2일 한국 소리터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9월 1일 평택시와 지영희 기념사업회는 지영희 국악관현악단의 7번째 정기공연을 주최했습니다. 지영희 기념사업회 수석부회장인 송선원 교수의 지휘로 이루어진 이번 공연에서 지영희 국악관현악단은 관현악 합주곡 남도아리랑과 연신내림 등을 공연했으며 특히 평택노을의 이미지를 국악으로 승화한 관현악 노을을 처음 연주했습니다. 이튿날인 9월 2일 평택시와 지영희 기념사업회에선 제16회 평택 지영희 전국국악 경연대회를 열었습니다. 경연 분야는 관악, 현악, 성악, 타악, 그리고 무용 등 총 5가지였으며 결선에서 일반부 종합대상은 무용 부문의 박수정 씨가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고등부 종합대상은 무용 부문의 지평선고등학교 3학년 전예빈 학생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논과 밭이 있는 곳이면 한두 마리 정도는 쉽게 볼 수 있던 맹꽁이가 서식지 훼손으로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경기 남부 생태교육연구소에선 맹꽁이를 보호하기 위한 2017 맹꽁이 생명축제를 준비했습니다. 지난 9월 2일 자연과 사람이 더불어 사는 삶을 추구하기 위해 마련된 2017 맹꽁이 생명축제는 맹꽁이 서식지로 알려진 덕동산 근린공원에서 열렸는데요. 이날 행사에선 양서류 생물전시와 천연 모기 퇴치제 만들기 등 시민들이 직접 보고 체험하는 순서가 마련됐으며 평택 지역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직접 연주하는 맹꽁이 숲음악회가 이어졌습니다. 환경오염으로 우리 주변에서 살아가던 양서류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사라지는 생물을 보존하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은 자연과 환경은 인간만의 것이 아님을 깨닫는 일입니다. 맹꽁이들의 지속가능한 삶은 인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근력과 지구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탁월한 가족 스포츠 자전거를 체계적으로 배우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지난 9월 1일 이충 레포츠공원과 시청 앞 분수광장에서는 평택시 자전거 교실 입학식이 열렸는데요. 자전거 교실에 참여하는 시민들은 앞으로 한 달 동안 자전거 타기와 안전교육을 받을 예정입니다. 평택의 천년고찰 수도사에선 지난 9월 2일부터 오는 10월 10일까지 원효대사 탄생 1400주년을 기념하는 민화전시회를 엽니다. 한국민화진흥협회 회원 작품 40여 점이 전시되는 이번 민화전은 생활풍속과 자연, 그리고 종교 등 우리 민족의 고유한 정서를 맛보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지난 9월 3일 모곡동 족구장에선 평택시장기 족구대회가 열렸습니다. 평택시 체육회가 주최하고 평택시 족구협회가 주관한 이번 대회에선 500여 명의 시민이 모여 생활스포츠 족구를 즐겼습니다. 한편 평택시 족구협회는 총 30개 클럽 1,200여 명의 회원을 보유한 단체며 평택시는 총 10개소의 족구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평택시는 지난 8월 26일 발생한 평택국제대교 사고로 국도 43호선을 부분 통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도 43호선은 일일 교통량만 해도 6만 대 이상인 도로인데요. 평택시는 시민 불편을 줄이기 위해 외부 전문가 국토교통부와 함께 철거 방법 자문회의를 열고 지난 9월 1일부터 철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교량 상판과 교각을 안전하게 철거하기 위해 국도 43호선 위에 임시 성토를 쌓았고요. 4일 오후부터는 구조물 철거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평택시는 앞으로도 복구 현장 직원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철거 작업 중 발생하는 2차 사고에 대비해 안전점검을 철저히 하겠습니다. 9월 첫째 주 평택 위클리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